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 내가 일하는 장소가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뜨거운 hot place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반갑습니다. 아, 그렇죠. 그럼요.
워케이션이 춘천에서 함께하게 됐는데요.
와, 어떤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느냐? 오늘 춘천 지역을 제외한 근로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그쵸. 이 퀄리티로 자랑을 하려면 공간마저도 좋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치?
그래서 일하는 공간, 숙박하는 공간 이런 것도 다 영상으로 직접 저희 PD님이 정말 넘어가서 찍어 왔거든요. 같이 여기 괜찮다.
어머, 여기 남향이야. <laughs> 햇빛이 그냥.
여기 풍수지리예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좋다.
진짜 춘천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내돈내산으로 여행 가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
아, 진짜 많죠. 당일로 가시는 분들도 참 많으시고.
그쵸? 아니면 재택근무 하시다가 아니면 정말로 나는 카페에서 일하는 것 때문에 이번엔 근데 조금 춘천 어디로 한번 여행 가가지고 갈래요 하시는 분들, 근데 이렇게 직접 가서 통창 view로 한번 풍경 즐겨주시고 설비가 갖춰져 있는 공간에서 한번 일도 해주시고요.
즐기고.
팀 단위로 가시면 이렇게 회의나 아니면 각자 일할 수 있는 공간마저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와. 그래요? 네.
그 갤러리 툰, 그 영상 그 자체를 메타버스 안에다가 담아놨습니다.
야, 요것도 되게 궁금한데요. 메타버스도 지금 보시면 저희가 지금 애초에 갤러리 툰 그 상황을, 그 현장을 메타버스로 정말 실감나게 구현을 했기 때문에 더욱이나 좀 더 즐겁게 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오! 그쵸. 다 즐기시고 열심히 일하고 이제 호텔 가서 조금 쉬어야 되는데 호텔 공간도 저희가 찍어 왔습니다.
아하. 요렇게 지금 룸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잘 관리를 하시고요.
오,
공지천이라는 호텔입니다. 실제로 레고랜드 바로 근처에 있어서 그냥 쉬다가 조금 여유 시간이 있는 레고랜드 한번 가볼까 하면은 그냥 바로 도보로도 가능하실 정도로 너무 가까운 수준에 있으니까 굉장히 여러분들 접근성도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쵸. 응? 그쵸. 그리고
춘천에는 먹거리, 놀거리, 자랑거리가 아주 가득가득합니다.
그쵸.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즐겨보실 수 있는 것도 저희가 또 영상을 좀 담아왔거든요.
응?
애니메이션 박물관인데 실제로 슬기님은 여기 다녀오셨다면서요.
저는 여기를 갔다 왔는데 컨텐츠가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잘 되어 있고요. 한 3층 정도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되게 건물도 크고 되게 꼼꼼히 보면 반나절 정도는 뚝딱 지나갈 만큼 되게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최신 애니메이션부터 해서 역사들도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고 그 바로 옆에, 진짜 바로 옆에 토이 박물관도 있어서 약간 우리가 메타버스와 함께하는 워케이션이잖아요.
오, 그렇네. 되게 크네. 그쵸? 오, 바로 옆에. 딱 맞네.
거기에 정말 걸맞는 체험으로도 준비를 했기 때문에 나도 좋고 남편도 좋고 우리 팀원들도 좋고 만약에 함께 가는 아이가 있으면 더 좋은 진짜 체험 프로그램으로 무료로 입장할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립니다.
오, 아이도 좋고. 응? 응? 야.
진짜 여러분들 쉽게 신청 가능해요. 그냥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개인 및 단체 신청 다 가능하고 프리랜서도 가능하니까 자세한 요건은 전화 왔을 때, 저희 지금 저녁 방송이니까 아마 내일 중에는 전화가 갈 거예요.
네. 응. 내일 중에. 응.
그때 모르는 번호라도 한번 전화 받아주시고요.
업무 공간 제공해드리고 메타버스 인프라 지원해드립니다. 교육까지 받을 수 있는데 거주 공간 제공해드려요.
야.
지역체험 무료 입장입니다. 그런데 단돈 15,000원.
맞습니다. 오늘 15,000원은 오늘 내시는 게 아니라 또 상담하신 다음에 추후에 지불하셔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 요것도 너무 마음에 드셨죠? 자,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 저희 이제 인사드리면서 슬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춘천 여행을 열심히 다녔던 전채슬기고요.
네, 저도 함께했던 아담 민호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네, 제주도에서 봐요.
안녕.